안녕하세요. 페츠TV입니다. 저는 지금 2009 애완동물 용품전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에 오시면요, 우리 반려동물들을 위한 다양한 상품과 또 유용한 정보들을 많이 얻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. 지금부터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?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한국펫산업협회 회장으로 있는 김진호라고 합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
펫산업협회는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?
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펫 산업에 관계되는 그런 회사들이 한 32개 정도 회사가 모여가지고 서로 협조하고 또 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또 이런 박람회도 개최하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네. 네. 협회의 어떤 앞으로의 펫 산업에 대해서 어떤 목적이 있다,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그래, 아무튼 이 펫 산업이 좀 건강하게 저변 확대가 되어가지고 이 소위 이 반려동물과 함께 국민의 정서가 건강해지고
네. 네.
원활해질 수 있는 그런 쪽에서 이 산업적인 면에서 이렇게 서포트를 하고 함께 성장하는 거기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.
네, 선물 받아가세요. 자, 다시 하기 제가
네, 사람들도 정말 많고 강아지들도 많이 찾아주는데요. 오늘 이 전시를 어떻게 해서 기획하게 됐는지 말씀해 주세요.
예, 저희 그 대구에 여러 가지 특화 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 시민들에게 그래도 볼거리를 좀 제공하는 게 우리 엑스포의 또 주요한 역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문화 행사를 좀 이렇게 만들어 보자 해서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.
앞으로 펫 산업의 전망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, 지금 현재는 우리가 아직 선진국에 비해서 많이 뒤져 있습니다.
네.
근데 미국이 전체 세계 펫 산업의 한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유럽이 한 30%, 일본이 한 5%, 나머지 나라들이 한 15% 차지하고 있는데, 우리가 지금 소위 국민 소득이 자꾸 2만 불, 3만 불 올라가면서 아마 이 산업은 끊임없이 성장을 해나갈 겁니다.
네.
그래서 지금 현재는 다소 IMF 때 조금 어려웠고, 그 다음에 이런 광우병 이런 것이 오면 또 조금 어렵고 했습니다만, 끊임없이 성장하는 하나의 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